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심으로 수요 새벽 예배 살아계신 하나님께 올려드리시겠습니다. 먼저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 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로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희들을 너무나 사랑하여 주시고 오늘 또 생명 주셔서 첫 시간을 거룩함과 영광 안에서 성령으로 살아계신 하나님을 온 마음으로 예배하며 시작케 하심을 진심으로 감사함을 드립니다. 이 시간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예수 그리스도의 피를 뿌려 주옵소서. 성령 안에서 생명으로 살아계신 하나님을 온 마음으로 예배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성령님, 오늘 우리 살아있는교회 이 장소에 와서 예배하는 성도들과 인터넷으로 예배하는 모든 성도들 안에 하나님의 충만하신 은혜와 진리의 말씀으로 성령님 충만하게 충만하게 채워주옵소서. 이 새벽에 하나님과 깊이 교제하며 교통하게 하시고 성령 안에서 아버지의 마음을 가지고 오늘 시작하오니 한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나님 성령으로 사용하여 주옵소서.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한 분 한 분이 간절히 기도하는 제목들이 있습니다. 오늘 하늘문을 열으시고 성령으로 응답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을 온 마음으로 예배할 때 그 깊은 마음속에 하나님과 친밀함이 더 깊이 더 깊이 체험되어질 수 있는 이 새벽이 되어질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감사함을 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사백사십육 장 살아계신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시겠습니다. 사백사십육 장. 주 음성 외에는 참 기쁨 없도다. 날 사랑하신 주 늘 계시옵소서. 기쁘고 기쁘도다 항상 기쁘도다. 나 주께 왔사오니 복 주옵소서. 나 주께 왔으니 복 주시옵소서. 주 함께 계시면 근심 이기네. 기쁘고 기쁘도다 항상 기쁘도다. 나 주께 왔사오니 복 주옵소서. 주 떠나가시면 내 생명 헛되네. 기쁘고 슬플 때 늘 주옵소서. 기쁘고 기쁘도다 항상 기쁘도다 나 주께 왔사오니 복 주옵소서. 그 귀한 언약을 이루어 주시고 주 명령 따를 때 늘 계시옵소서. 기쁘고 기쁘도다 항상 기쁘도다 나 주께 왔사오니 복 주옵소서. 기쁘고 기쁘도다 기쁘고 기쁘도다 항상 기쁘도다 나 주께 왔사오니 복 주옵소서. 조금 더 천천히. 기쁘고 기쁘도다 항상 기쁘도다 나 주께 왔사오니 복 주옵소서. 기쁘고 기쁘도다 항상 기쁘도다 나 주께 왔사오니 복 주옵소서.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우리가 가장 기쁜 시간이 주님과 함께 있는 시간입니다. 다 주께 왔사오니 복 주옵소서라는 찬양을 드렸습니다. 맞습니다, 주님. 오늘 주님께 왔사오니 하나님 오늘 말씀으로 복 주시고 기도로 복 주시고 하루에 놀라운 은혜로 복 주옵소서. 오 주님 감사합니다. 또 말씀을 들고 간절히 기도할 때 하늘의 문을 여시고 성령으로 응답하여 주옵소서. 감사함을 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이 새벽에 주시는 말씀은 시편 백이십팔 편 일 절부터 육 절 말씀입니다. 시편 백이십팔 편 팔백구십구 페이지입니다.
팔 페이지야?
팔백구십구 페이지 시편 백이십팔 편 일 절부터 육 절 말씀입니다. 자, 한 목소리로 백이십팔 편 일 절부터 육 절 말씀을 한 목소리로 보시겠습니다. 팔백구십구 페이지. 예, 같이 읽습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의 길을 걷는 자마다 복이 있도다. 네가 네 손이 수고한 대로 먹을 것이라. 네가 복되고 형통하리로다. 네 집 안방에 있는 네 아내는 결실한 포도나무 같으며 네 식탁에 둘러앉은 자식들은 어린 감람나무 같으리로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는 이같이 복을 얻으리로다. 여호와께서 시온에서 네게 복을 주실지어다. 너는 평생에 예루살렘의 번영을 보며 네 자식의 자식을 볼지어다. 이스라엘에게 평강이 있을지로다. 아멘. 오늘 말씀은 시편 백이십팔 편 일 절부터 육 절 말씀을 중심으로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 길을 걷는 자가 복을 누리며 삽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의 길을 걷는 자가 복을 누리며 삽니다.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증거할 때 하나님의 영광과 임재와 기름 부으심 가운데 살아계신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주님을 깊이 만난 시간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인간이 가장 원하는 것은 복이에요. 복. 다 누구든지 복을 받기를 원해요.
나름대로는 열심히 살지만 어떤 사람은 복을 누리며 살지만 어떤 사람은 열심히 사는데 복이 없어요. 그래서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나는 팔자가 안 좋아서. 그렇죠? <laughs> 팔자가 안 좋아서 복이 없다. 나는 남편 복, 자식 복, 예? 돈 복, 그렇죠? 다 복을 말하는데 근본적으로 우리가 하나님이 복을 주셔야 복을 누리며 사는 거예요. 건강도 마찬가지. 하나님이 주셔야 돼. 오늘 이 본문에 보시면 일 절에 보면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의 길을 걷는 자마다 복이 있도다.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의 길을 걷는 자마다. 그의 길, 뭔가 길이 있다는 거예요. 길. 근데 그 길을 우리는 잘 걸어야 되는데 잘 걷지 않아요. 그 대표적인 경우가 어제 우리가 새벽에 본 본문 백이십칠 편이죠. 시편 백이십칠 편 일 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집을 세우지 아니하시면 세우는 자의 수고가 헛되며 여호와께서 성을 지키지 아니하시면 파수꾼의 깨어있음이 헛되도다.
수고가 헛되며 성
왜요? 그 길을 가지 않기 때문에. 그 길대로 살지 않기 때문에. 그러면서 이 절에 보면, 어제 이 절 보면 백이십칠 편, 백이십칠 편 이 절에 보면 너희가 일찍 일어나고 늦게 누우며 수고의 떡을 먹음이 헛되도다.
일어나고 헛되도
근데 오늘 본문으로 들어오셔서 백이십팔 편 이 절에 보면 네가 네 손이 수고한 대로 먹을 것이라.
내
네가 복되고 형통하리로다. 어제 이 절과 어제 새벽 말씀 이 절과 오늘 본문 이 절은 하늘과 땅 차이가 나는 거예요. 어제는 어떻게 해요? 팔자가 안 좋아서 나는 돈복도 없고 자식복도 없고 남편복도 없고. 그렇지만 오늘 본문 이 절은 나는 팔자가 좋아서 나는 모든 복이 있단 말이에요. 내가 손이 수고하는 모든 대로 먹는단 말이에요. 어떤 사람에게? 그 길을 걷는 자에게.
걷는
이게 중요한 말씀이에요.
그 길, 오늘 이 본문에서 말하는 그 길은 다시 뭐예요? 창조 하나님이 하신 목적대로, 원래의 목적대로 회복이 되어지는 거예요. 하나님 원래는 아름다운 에덴 동산을 만드셨어요. 그리고 그곳에 아담을 행복하게 살 수 있도록 하나님의 모든 필요한 것들을 다 주셨단 말이에요. 그래서 인간은 하나님 만드실 때는 열심히 노력해서 내가 막 최선을 다해서 수고하고 애써서 먹고 사는 존재로 만들진 않으셨단 말이에요. 그러나 아담과 하와가 범죄하면서, 그리고 아담과 하와가 범죄하면서 땅이 엉겅퀴를 내고 가시를 내고 그리고 막 땀을 흘리면서 수고해서 먹고 살 수밖에 없게 바뀌어졌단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원래 하나님이 만드신 목적대로 회복이 되어져야 돼요. 왜요? 아담과 하와가 제일 먼저 뭐예요? 하나님 말씀하신 그 말씀대로 살아야 되는데 그 말씀을 불순종했기 때문에 오늘 이 본문에 보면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의 길을 걷는 자, 어떤 자입니까? 다시 하나님이 주인인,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믿음으로 사는 자가 돼야 그 복을 누리며 살 수 있게 된단 말이에요. 왜 우리가 오늘도 새벽을 깨우며 예배해요? 오늘도 그의 길을 걸으며 살기 위해서. 오늘 시편 백이십팔 편 일 절에 있는 말씀은 너무 중요한 말씀이에요. 우리는 다 어떻게요? 먼저 이 절. 이 절 같이 원하잖아요. 이 절. 그렇죠? 제가 어제도 말씀드렸듯이 저는 그랬어요. 예수님 믿고 하, 하나님이 내가 열심히 일한 만큼만 내가 살 수 도와주시면 되는데 처음에는 하나님이 저를 안 도와주신 줄 알았어요. 그런데 문제가 뭐예요? 제가 그의 길을 걷지 않기 때문에 결국 시편 백이십칠 편 이 절같이 너희가 일찍 일어나고 늦게 누우며 수고의 떡을 먹음이 헛되도다. 이러한 삶을 살았더라고요. 여러분, 오늘 이 본문 이 절 말씀은 우리가 정말 누구든 원하는 거예요. 내가, 내가 내 손이 수고한 대로 먹을 것이라. 내가 복되고 형통하리로다. 그렇죠? 다 복된 삶을 살잖아요. 형통, 만사 형통. 누구든지 다 그렇게 살기를 원한단 말이에요. 그러고서 어떻게 해야 돼요? 일 절 말씀. 일 절 말씀 여러분들 오늘 뼈에 새기십시오. 내 마음판에 심으십시오. 정말 내가 여호와를 경외하고 그의 길을 걸어갈 때, 다시 뭐예요? 아담과 하와 하나님을 반역하고 불순종해서 결과적으로 그의 길을 걸은 것이 아니라 마귀 길을 걸었어요. 죄의 길을 걸었어요. 흑암과 어둠에 속한 삶의 길을 걸었어요. 오늘 우리가 다시 하나님 앞에 오늘 돌아와야 돼요. 하나님, 제가 어떤 순간에도 오늘 말씀과 같이 하나님을 경외하며 그의 길을 걷길 원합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세요. 삼 절 보면 내 집 안방에 있는 내 아내는 결실한 포도나무 같으며 내 식탁에 둘러앉은 자식들은 어린 감람나무 같으리로다. 아멘. 여러분, 가정의 복은 너무나 중요한 거예요. 하나님이 아담이 홀로 있는 곳이 좋지 않아서 돕는 배필인 하와를 지어서 하나님이 아담에게 데리고 왔어요. 그 아담이 처음에는 너무나 행복했어요. 내 뼈 중에 뼈고 내 살 중에 살이라. 이렇게 고백할 정도로 행복한 삶을 살았는데 뭐 하면서요? 그의 길을 걷지 않으면서, 그의 길을 걷지 않으면서 이 아담이 가정이 완전히 깨어진 거예요. 그래서 뭐예요? 하나님이 말씀하실 때 하나님이 내게 만들으신 저 여자가 그 선악과를 줌으로 내가 먹었나이다. 그때부터 뭐예요? 다른 사람을 탓하고 이유와 핑계를 대고 그리고 미워하고 원망하며 결과적으로 가정이 온전히 깨어진 거예요. 온전한 가정이 깨어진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것은 한 명 한 명의 개인을 먼저 회복시키시는 거예요. 교회에 오면 제일 먼저 누가 회복돼야 돼요? 내가 회복돼야 돼요. 많은 사람들은 그래요. 야, 이 말씀 우리 아내가 들어야 되는데, 아니 우리 남편이 들어야 되는데. <laughs> 아니에요, 아니에요. 내가 들어야 돼요. 한 명 한 명의 개인이 먼저 치유되고 회복되어져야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다시 뭐예요? 하나님이 원래 만드셨던 원래 가정, 그 행복한 가정. 그래서 먼저 하나님이 먼저 아담을 만드셔서 행복한 가정을 만들어 주셨어요. 그의 길을 가자는 걸 통해서 가정이 깨어졌어요. 이 가정이 하나님이 예수님을 땅에 보내셔서 십자가에 몸 찢겨 피 흘려 죽게 하심을 통해서 그 예수님을 통해서 먼저 한 개인을 회복시키시는 거예요. 그리고 그 개인들을 통해서 다시 이렇게 오늘 본문 삼 절과 같이 가정이 회복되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원래 만드셨던 그 원래의 가정대로 하나님께서 그렇게 만드시기를 원하신다. 여러분, 그러면 보세요. 사 절 보세요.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는 이같이 복을 얻으리로다. 자, 오 절 보시면 여호와께서 시온에서 네게 복을 주실지어다. 이 시온이라는 단어가 중요한 거예요. 시온. 시온에서 복을 주시는 거예요. 다시 어디서 회복시키세요? 예수님이 이 땅 오셔서 오순절 마가다락방을 통해서 처음 만들어진, 다시 기름 부으심이 임한 성령이 임하신 그 장소가 어디예요? 교회가 되어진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교회에 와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시간을 중요시 여기셔야 돼요. 내가 정말 가정이 회복되고 새로워지기 위해서는 먼저 뭐예요? 오 절 말씀같이 여호와께서 시온에서 네게 복을 주실지어다. 너는 평생에 예루살렘의 번영을 보며 네 자식의 자식을 볼지어다. 이스라엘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여러분, 그래서 이 시온에서, 자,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마태복음 육 장 말씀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죠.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의 나라, 그의 의, 이게 다 뭐예요? 시온이죠, 시온. 그래서 여러분들이 하나님을 예배하는 이 시간, 이 교회에 와서 예배하는 이 시간, 하나님 오늘 이 새벽에 예배하는 이 시간, 이런 것들이 다 뭐예요? 시온이 되어지는 거예요. 내가 다시 뭐예요? 그의 길을 가기 위해서, 걷기 위해서 내가 드려지는 그 모든 것, 그게 다 뭐예요? 그의 나라, 그의 의지요. 오늘 여러분들이 먼저 하나님 앞에서 내 문제가 있잖아요. 그렇죠? 개인적으로, 가정적으로, 내 삶에서 일어나는 모든 문제, 이 문제를 먼저 여러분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이 시온에서 내게 복을 주실지어다. 시온이 되어져야 돼요. 내 마음이 성전이 되어지고, 여러분들 오늘 예배하는 이 시간, 이 예배를 통해서 내 마음이 그의 길, 여호와를 내가 진정으로 경외하기를 원합니다. 예배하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매일같이 나도 모르게 뭐예요? 반역하고자 하는 마음, 반항적인 마음, 저도 그래요. 부정적인 마음, 이런 마음이 들 때가 너무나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매 순간 내 마음을 다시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어야 돼요. 이 새벽에 진정으로 살아계신 하나님, 내가 오늘 그 하나님을 경외하기를 원하며 그의 길을 오늘도 가기를 원합니다. 성령님 말씀해 주십시오. 성령님 인도해 주십시오. 내 마음이 반항의 마음이 들 때 있잖아요. 가족의, 사랑하는 가족들, 남편이든 아내든 자녀든 아니면 주위에 내 일터에 있는 분들이 이야기할 때 나도 모르게 항상 뭐예요? 우리의 마음은 이해가 잘 안 돼. 이해. 여러분, 이해만 잘 돼도 모든 사람의 상처 오십 퍼센트가 치유가 될 수 있어요. 왜냐하면 모든 사람의 마음은 거절감. 아담이 뭐였어요? 처음에 거절한 거죠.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해야 되는데 그 얘기를 가지 않았단 말이에요. 그래서 오늘 이 말씀과 같이 시온에서 내게 복을 주실지어다. 우리가 예배하는 이 교회만이 시온이 아니라, 지금 우리가 예배하는 이 시간만이 시온이 아니라 여러분의 하루의 모든 삶의 시간 시간이 시온이 되게 하셔야 돼요. 그곳에서 내가 하나님 주시는 그 은혜를 통하여서 그의 길을 가는 거예요.
그의 길을 갈 때 하나님 뭐예요? 이 절 말씀, 네가 네 손이 수고한 대로 먹을 것이라. 네가 복되고 형통하리로다. 오늘 하나님 여러분의 삶을 정말 복되고 형통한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기를 원하십니다. 저는 오늘 그러한 삶이 여러분 모두의 삶에 가득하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어떻게 해야 돼요? 우리가 다시 말씀드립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며 하나님을 정말 마음에서 무릎 꿇고 경외하십시오. 그리고 그의 길을 오늘도 가겠습니다. 이러한 마음으로 하루를 시작하십시오. 오늘 여러분 모두 정말 오늘 놀라운 은혜 가운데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는 사절 말씀같이 이같이 복을 누리로다. 가정이 회복되고 치유되고 그리고 여러분을 통해서 많은 영혼들이 살아나는 한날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여러분 이 시간 간절히 예수님을 외치면서 기도하며 나가겠습니다. 예수님.